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점잖게 생긴 할아버지와 약간 신경질적으로 생긴 할머니. <laughs> 그리고 부부로 보이는 두 분이 타셨어요. 노약자석에 앉으자마자 할머니께서는 할아버지한테 계속 계속 잔소리를 하셨어요. 그러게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요. 아이고 정말 어쩔 거예요. 영감아. 궁시렁 궁시렁 샤랄랄라 샹그릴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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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아 그 영감아. 할아버지는 창피했는지 난처한 표정으로
그만요. 그만요. 아이, 알았다고. 그만요.
그래도 할머니 잔소리는 멈추지 않으셨어요. 아 내가 아니라니까 왜 거기서 방문을 열고 옆에 있는 들한테 궁시렁 궁시렁 샹그리랄라 샹그리랄라. 사람들이 힐끔거리자 할아버지는 못 참겠던지 갑자기 벌떡 일어나시더니
내리자.
왜 여기서 내려요?
어서 내려. 갈아타면 돼. 어디 내 어디 빨리 내려.
알았어요. 할머니가 일어나서 문 앞으로 가셨고 전철 문이 열리자마자 내리셨어요. 할아버지는 내리지 않으셨습니다. <laughs> 지하철 문이 닫혔어요. 할머니는 뒤돌아보고 놀라서 막 뭐라고 하시는데 할아버지는 손짓으로
어여 가. 어여 가. 창피해. 어여 가.
다시 노약자석에 앉으셨어요. 지하철이 출발하고 할아버지는 비장하게 한 말씀 하셨어요.
집에 가서 한 번 죽지 뭐.
여기서 창피한 거보다 집에 가서 한번 죽는 게 낫지.
그만 그 말에 지하철을 타고 있던 아저씨들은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거렸습니다. 할아버지는 무사하셨는지 궁금하네요.